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6월 11일 QT 함께 나누겠습니다. 잠언 22장 5절 6절 말씀, 제목은 마땅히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마음이 비뚤어진 사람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으나 자기 영혼을 지키는 사람은 그런 길을 멀리한다. 마땅히 걸어가야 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쳐라. 그러면 늙어서도 그 길을 떠나지 않는다. 아멘. 네, 마음이 비뚤어진 사람은 비뚤어진 말을 하고 세상을 보는 시선이 비뚤어져 있는 그런 왜곡된 성품을 가진 자입니다. 마음이 비뚤어진 사람의 길에는 여러 가지 끊이지 않는 고통이 있을 뿐만 아니라 그 마지막 또한 새가 올무에 걸려 죽는 것 같이 갑작스러운 그런 멸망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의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정직한 길을 가기 때문에 자기의 영혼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들은 어리석은 자들이 그들의 인생길에서 늘 힘듦과 어려움을 만나는 것과 달리 항상 깨어 경계하고 또 근신하며 그러한 것들로부터 거리가 먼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물론 정직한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어려움과 위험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겠죠. 그러나 그러한 어려움과 위험은 정직한 길을 걷는 지혜로운 자들을 위한 훈련의 과정일 뿐입니다. 6절 말씀 보겠습니다. 마땅히 걸어가야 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쳐라. 그러면 늙어서도 그 길을 떠나지 않는다. 아멘. 마땅히 걸어가야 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자녀에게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녀 교육에 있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녀 교육의 시기가 아닌 자녀 교육의 내용입니다. 자녀에게 세상에서 살기 유익한 지식과 기술을 가르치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삶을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즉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가시와 올무를 멀어지게 하는 삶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부모는 단순히 자녀를 낳고 또 성인이 될 때까지 보살펴주고 학교 교육을 시켜주는 것으로 그 의무를 다했다고 할 수 없습니다. 마땅히 신앙에 기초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가르치고 훈련을 시켜줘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침으로 바른 인격과 또 신앙을 지닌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 양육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전도서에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결론은 이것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여라. 그분이 주신 계명을 지켜라. 이것이 바로 사람이 해야 할 의무다. 아멘. 예, 우리의 본분, 우리의 의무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에 있습니다. 생명을 지키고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최선의 길은 항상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과 권력을 절대 가치로 생각하며 그것을 추구하는데 이것은 결코 영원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하나님의 심판과 영원한 멸망 앞에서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결론을 내리고 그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또 행하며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러한 삶을 가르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